네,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은 OBS Studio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OBS Studio 프로그램은 유튜브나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렇게 마이크 녹음과 화면 송출, 영상을 녹화해서 라이브를 하거나 업로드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OBS 프로그램은 제가 이제 화면에 공유 드릴 텐데 OBS Studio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윈도우, 맥, 리눅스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무료 및 공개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여기에 다운로드 해서 설치를 하여 주시고 여기 설명 나와 있죠. 그래서 다양한 라이브 스트림이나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수 있다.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여기 지금 제 화면이 공유되고 있죠. 그리고 밑에 지금 안 볼 수도 있는데 마이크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목소리가 녹화되는 게 이 바가 올라가면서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 설정 필터 들어가시면 저도 이거 유튜브로 찾아봐서 설정한 건데 noise suppression, noise gate, 이게 이제 잡음을 제거해주는 설정 값인데 이것을 여기 플러스 들어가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 순서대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값은 직접 들으면서 이 화이트 노이즈가 있는지 없는지를 직접 확인하시면서 조금씩 바꿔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expansion은 이제 확장인데 확장 말 그대로 증폭기 역할을 하는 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해줘서 마이크 소리를 증폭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limiter는 이게 마지막 이 아래 바에 보면 소리를 제가 파열음을 내거나 소리가 이제 마이크가 한계치를 벗어난다고 해야 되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설정 값을 0.1로 해주면 이 이상의 소리가 들어오는 걸 막아서 소리가 깨지는 걸 막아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limiter를 이렇게 설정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훨씬 더 깔끔한 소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녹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녹화하면서 마이크를 녹화하는데 여기서 씬 설정을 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유 화면을 제가 지금 카메라 막아놨지만 이렇게 카메라 설정을 씬 1에 해놓으면 여기 왼쪽에 보면 여기 이 카메라거든요. 여기서 플러스 한 다음에 뭐 이미지면 이미지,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카메라 비디오 캡처 이런 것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제가 지금 카메라 이거 막아놔 가지고 그런데 아무튼 이 비디오 화면을 캡처해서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바꿔서 화면 설정하려면 디스플레이 캡처를 선택하시면 현재 제 화면을 보여주면서 녹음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스탑 레코딩 있죠? 네, 스타트 레코딩과 스탑 레코딩 하면 녹화가 중단되고, 여기 파일 들어가서 쇼 레코딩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저장된 파일이 보일 거예요. 이거 그냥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물론 이 파일을 가지고 편집을 하시면 될 거고요. 네, 이것으로 간단하게 OBS Studio 프로그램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